이천십구 년도 구 급 컴퓨터 일 번 문제 풀어보겠습니다. 일 번 씨피유 내부 레지스터로 옳지 않은 것은? 자, 누선기 에이씨죠. 캐시 메모리는 뭐 메모리, 메모리고요. 캐시 메모리죠. 자, 프로그램 카운터 피씨. 자, 그 다음에 메모리 버퍼 레지스터 엠비알. 네. 뭐, 명칭 물어보는 문제입니다. 자, 전위 표시식의 계산 결과. 자, 전위니까 자, 식이 나오면, 연산자 나오면 그 뒤에 피연산자가 나와야겠죠. 이렇게 묶을 수가 있고요. 오 빼기 사에서 이게 일이 되는 거고, 곱하기가 나오니까 이렇게 계산해야죠. 이십팔. 그 다음 이것과 이것을 더해주면 되니까 이십구입니다. 사진이나 동영상 등의 디지털 콘텐츠에 저작권자나 판매자 정보를 삽입하여 원본의 출처 정보를 제공하는 기술. 자, 이거는 디지털 워터마킹이죠. 자, 뭔가 이렇게 우리가 출력했을 때 이렇게 뭐 내용이 나오는데 뒤에 이렇게 흐릿하게 이렇게 배경 찍히는 거 있잖아요. 그게 워터마크죠. 디지털 워터마크고. 자, 디지털 사이니지라는 거는 우리 뭐 건물에 뭐 간판, 건물에 이렇게, 건물이 이렇게 쓰면은 여기 큰 화면 해가지고 여기 광고하는 뭐 이런 거 보셨을 거예요. 이렇게 디스플레이 해주는 거. 건물 뭐 외관에도 그렇고 뭐 어디든지 간에 이런 디지털, 디지털로 어떤 광고판 만들고 뭐 이런 거를 디지털 사이니지라고 합니다. 그 다음에 fingerprinting은 우리가 어떤 음원 같은 거를 샀을 때 그 음원에 음, 그 구매자의 정보 같은 걸 넣어서 그 사람이 불법 뭐 배포 같은 걸 하지 않는지 추적할 수 있는 거죠. 자, 컨텐츠 필터링은 뭐 말 그대로 컨텐츠를 필터링 할 수 있는 기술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 번이 되겠네요. 네, 삼 번 보겠습니다. 자, 일 케이 곱하기 사 비트 램칩을 이용해서 팔 케이 곱하기 십육 비트 모듈을 설계를 해야 되는데, 자, 그러면은 여기가 지금 일 케이인데 이렇게 팔 케이 하려면은 여덟 배가 필요하잖아요. 여덟 배가 필요한 거고, 여기가 지금 한 워드가 지금 사 비트예요. 근데 여기를 십육 비트로 만들려니까 네 배가 필요하죠. 사, 팔에 삼십이니까 이렇게 되겠습니다. 프로세서 thread에 대한 설명. 하나의 thread는 여러 프로세스에 포함될 수 있다. 이거 뭐 틀렸죠. 자, 프로세스가 이렇게 있으면은 여기 thread가 안에 이렇게 있는 거니까 다른 프로세스에 소속이 될 수는 없습니다. 이, 삼, 사 번 thread는 프로세스에서 제어를 분리한 실행 단위이다. thread는 같은 프로세스에 속한 다른 thread와 코드를 공유한다. thread는 프로그램 카운터를 독립적으로 가진다. 다 맞는 내용이 되겠습니다.
자, 보이스 코드 정규형 BCNF 만족하기 위한 음, 조건 아닌 것은 조인정 속성이 없어야 된다. 자, 조인정 속성이 없어야 되는 건 오엔에프죠. 자, 모든 속성이 원자값을 가져야 한다. 자, 이렇게 되면 이제 일 엔에프가 되는 거니까. 이행함수 종속이 없어야 되는 건 삼 엔에프. 기본키가 아닌 속성이 기본키에 어, 완전함수 종속이어야 된다라는 거는 이 엔에프죠. 그래서 BCNF 만족하려면은 요 일, 이, 삼 엔에프를 만족을 해야 되는 거죠. 근데 오엔에프는 아니어도 됩니다. 육 번 여기까지 하고요. 칠 번부터는 끊어서 다음 시간에 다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